자, 네, 오늘은 8시에 축구 경기가 있어서 아침에 샤워를 하는 것부터 브이로그를 해갖고 축구를 하고 학교에서 이제 저의 친구들의 여자 이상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. 제가 저번에 촬영한다고 핸드폰 몰래 가지고 있다가 들켜갖고 혼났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오늘 좀 약간 조심. 일단 지금 살짝 늦을 것 같기 때문에 이따 등교하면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요! 뭐야, 넌 이상형이 뭐야?
나 이상형은 너?
진짜 이상형을 얘기해봐.
애교살이 좀 있어야 되고.
근데 만약에 레전드 화장이야.
레전드 화장이면 딴말 눈이 너무 크면 안 돼.
알고 보니까.
좀 부담스럽게 크면 안 돼.
근데
그리고 얼굴을 많이 안 보고 내가 마음을 많이 봐서.
마음?
마음이 중요하지.
마음이 넓어야 돼.
이 마음을 봐야지.
그러니까 그 마음이
뭐가 여기서 뭐가 헷갈리는데 여기서 이 마음이 넓어야 되고 일단 내면에서 우러나오는.
내면이지, 내면.
그리고 화장이 너무 진하면 안 돼. 너무 진하면 살짝 빤말이야.
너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?
내 이상형은 일단 귀여워야 돼. 귀여워야 되고 나보다 나이 많아야 돼.
어. 연상 좋아하는구나.
최대 3살까지 가능해 나는.
아, 최대 3살!
어, 최대 3살까지.
최대 3살까지 만나본 적 있는 거야, 그러면?
아니 잠깐만. 그리고 나보다 키 좀 작아야 돼. 한 요 정도?
아, 키가 또 작아야 돼?
응, 나보다 작아야 돼.
태연이 키가 몇이지?
176?
몇 센치 정도 작아야 돼?
한 요쯤 와야 되니까?
왜 그쯤이지?
야 잠깐만.
이쯤인가?
아.
아니 왜? 아니 왜? 아니 왜? 뭐가 문제인데? 아니 뭐가 문제인데?
아니, 왜 이렇게 재밌어?
나 진짜 두 번씩 봤어.
아, 진짜? 아, <laughs> 넌 이상형이 어떻게 돼? 여자 이상형.
나 이상형?
야 피오는 얼굴 안 봐. 피오는.
아니, 말을 하라고 나오고 싶다며. 아, 왜 도망가는 거야? 너무 싫어.
왜?
그래서 이상형이 뭐야?
난 진짜로 다른 거 안 봐. 진짜 마음만 봐. 이렇게 아량이 넓고 다 이렇게 포용해줄 수, 안아줄 수 있는, 그런, 그치, 그치.
그럼 팔이 좀 길어야겠.
이렇게 다.
아. <laughs> 지호야. 아, 일로 와봐.
아 왜?
아, 도망가지 말고. 아, 와봐, 빨리. 아니, 이상한 거 아니야. 아니, 이상한 거 아니야. 여자 이상형이 어떻게 돼? 어? 이자 여사? 아니, 여자 이상형.
왜 하는 거야?
어?
왜 하는 거야 이거? 아니.
아, 왜?
아, 나 유튜브 올라간 거야.
<laughs>
여자친구 왔다고.
아야 아마 여자 이상형이 뭐야?
쪽팔린다고. 어?
아, 원래 안 이렇잖아.
아, 여자친구 왔다고. 쪽팔린다고. 아니, 근데 아, 쪽팔려 나 지금.
아니, 은규를 가져. 너 재밌었어.
어?
너 재밌는 놈이야.
아, 출연 거부 안 되냐?
안 돼, 안 돼. 근데 이렇게 하면 나 이 각도로 찍을 수밖에 없어.
아니.
이뻐야 돼. 이뻐야 돼. 그리고.
나 근데 그만, 이제 그만.
아, 뭘 이제
몰라, 이쁘면 돼, 이쁘면.
<laughs> 그냥 이쁘면 돼?
이거 그만 찍어 이제.
<laughs> 알았어.
아, 왜 계속 찍어?
<laughs> 동아야, 넌 이상형이 뭐야?
나? 너.
아, 거기 신재호가 이미 했어.
나 섹시한 여자. 그리고 귀여운 여자.
너만의 특별한 이상형 이런 거 없어?
두 꼭지가 3개.
넌 이상형이 뭐야?
이상형 이쁜 사람.
아, 그거 지우가 이미 했어. 다 똑같아, 남자 새끼.
강민호는 못 본다고 얼굴 안 보고.
재호가 말해줬어.
아니.
한왕국 공부가 이상형이 아니야, 농구?
공부?
응, 이 새끼야.
있잖아. 넌 여자 이상형이 어떻게 돼?
오지 뭐라 그래?
오지호 카메라 공포증 생겨가지고 도망다녀.
착한 여자.
이 새끼 재미 담다 뒤졌네 이거.
착한 여자. 얘는 뭐라 그랬어?
애들 거 카피했어. 얘는 copycat이야, copycat.
아, 무병석이네 저거.
얘기해봐 이제.
오지우 같은 여자.
오지호 같은 여자가 뭔데?
오지우! Come on.
그러니까 오지호 같은 여자가 뭔데?
오지우 남자 같은 여자.
페렌스.
아니, 그거 말고.
<laughs> 아, 테토녀?
그래.
아니 뭐 저번에 얘기했잖아 너 뭐 가슴 크고 엉덩이 크면 된다며.
그거 아닌데?
뭐야 병신아.
아니야, 그거.
<laughs> 뭐야.
나 아니야. 뭘 나야, 그게.
아, 민호가 일로 와봐. 아이씨.
정신.
괜히 스트레스 받는다.
표현대리.
어?